세종이좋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종 주민이 전하는 세종 소식, 세종이좋다 MC 최영분입니다.
문다혜입니다.
<laughs> 오늘 제 옆에 새로운 분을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해주세요.
아, 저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이좋다 새로운 MC를 맡게 된 문다혜입니다. 저는 세종시 고운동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용한 세종시 소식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아직 결혼 안 하셨대요. <laughs> 예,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4시 고운 시네마에서 영화 상영을 합니다. 고운동 주민센터로 오시면 되고요. 이번 주 상영되는 영화는 애니메이션 괴물의 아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8월 4일 돌아오는 토요일 오후 4시에 고복자연공원 야외 소공연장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토요 콘서트가 있습니다. 세종시에 속해 있는 여러 합창단들의 무대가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사실 제가 피아노 전공자거든요. 저도 그날 반주를 합니다. 그리고 공연장 옆에서 야외 수영장도 운영하고 있으니 무더운 날씨에 아이들 데리고 오셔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전해드릴 소식도 음악회 소식인데요. 한여름밤에 청소년을 위한 모짜르트 음악회가 열려요. 해설이 있는 음악회이기 때문에 음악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오시면 되고요. 아르스 뮤직의 이정구 이사가 지휘자로 나온다고 하니까 제가 볼 땐 기대가 됩니다. <laughs> 날짜랑 그런 거 궁금하시죠? 세종투데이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지난주에도 알려드렸던 시니어 보드게임 지도사 양성과정 한 번 더 안내드릴게요. 7월 20일부터 선착순 16분 계속 모집 중에 있고요. 교육 일시는 8월 둘째, 셋째, 화요일, 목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또한 세종투데이 세종소식을 참고해주세요.
고운동에서 로봇 조립 과학교실이 열린다고 합니다. 매주 토요일 8월 11일부터 8주간 진행되는데요. 수강료 무료, 교재비 10,000원이면 됩니다. 한 반당 10명 선착순이니 딱 2개 반만 모집한다고 하니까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자세한 사항은 역시 세종투데이 홈페이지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매월 첫 주 목요일 오전 11시에 있던 아르스 힐링 콘서트가 8월에만 8월 16일 저녁 7시 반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공연 기다리셨던 분들 공연 시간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아르실링 콘서트 너무 좋죠. 저 세종에 와서 아르실링 콘서트 보고선 반했잖아요. 매 주제별로 식상하지 않고 그때그때 바뀌고 저번에는 또 해외에서 건너오신 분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못 보신 분들은 제가 꼭 추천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아르실링 콘서트예요. 네, 저희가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끝났는데요. 다희 씨 오늘 첫 방송 소감이 어떠세요?
사실 제가 MC를 너무 갑작스럽게 맡게 돼서 많이 떨리고 어색했어요. 방금도 계속 <laughs> 발음도 버벅이고. 근데 앞으로도 실수 종종 할 것 같은데 <laughs> 그때마다 예쁘게 봐주세요.
잘하셨어요. <laughs> 세종이좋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 유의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